라운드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어, 사우스포 자세를 잡는 이윤준.
자, 티아고 실바와 이윤준. 자, 더욱더 한번 세게 그라운드를 에서 스탠딩으로 진출합니다.
네.
바로 킥!
아, 맞았습니다.
어, 복부 좀 했어요. 자, pounding, pounding, 이윤준 pounding!
네.
경기 끝!
어, 대단합니다, 이윤준.
이윤준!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대박입니다.
끝냈습니다.
네.
아, 이 킥 공격이 제대로 복부 쪽에 들어갔고요.
그림같이 들어갔습니다.
예. 폭풍 pounding.
네.
그리고 오 연승의 이윤준 선수입니다.
아, 바로 쓰러지는 티아고 실바.
그렇네요. 예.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팀원 이윤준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이윤준의 행진은 계속 이어집니다.
The winner, red corner.
일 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자, 미들 킥으로 응수하는 김수철입니다.
네.
로우 킥. 아하, 이거 좀 충격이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밀고 들어갑니다, 김수철. 어, 바디 좋습니다.
자, 자, pounding 킥. 자, pounding. 자, pounding 김수철. Pounding, pounding, pounding.
게임!
김수철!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Flying knee 복부 쪽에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Pounding 공격을 이어갔던 김수철. 이렇게 되면 세 경기 연속 일 라운드로 끝을 내는 김수철 선수입니다.
김수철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자, 김민우 선수 또 젊은 패기가 있거든요.
오 분 삼 라운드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네주유타가 먼저 킥을 보여줄 때 김민우가 빠르게 쓰러뜨렸고 펀치 세례요.
맞았습니다. 맞았습니다.
네주유타가 너무나 쉽게 초반 펀치를 안면에 허용하고 있습니다.
와!
자, 경기 경기.
레드코너 대한민국 MMA 스토리 김민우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자, 김민우가 승리를 거두면서 밴텀급
일 라운드 출발. 왼쪽에 키가 큰 선수가 서동수 선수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흰 트렁크가 바로 정원희 선수입니다.
서동수네 야, 조금 조심하자 이런 게
어우, 긴 다리가 좀 한번 올라갔습니다. 바로 그 틈을 파고들고 있는 정원희.
아, 끝났습니다.
떨어져요. 경기 끝! 뭐 세컨뿐만이 아니라요.
이거는 어, 가르쳐서 얻기는 좀 힘들고 경험이 굉장히 많거나 조금은 타고나야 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이제.
블루코너 센지 정원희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제사 경기
Ladies and
어,
사우스포.
자, 양주용도 네.
어, 바로 네, 쓱박을 노렸었죠.
네.
오,
네, 원투!
어!
원투 들어갔습니다.
맞췄습니다.
헤드킥 라이트.
어! 맞췄습니다.
오!
와!
경기 마무리됩니다.
Game over.
와!
아, 양지영 선수. 아, 요즘 머리 선수 너무 무서워요.
Red corner 제주 팀더킹 양지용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같은 체급인 것 같은데 이런 선수들은 뭐 어떻게 싸우라는 말이죠?
자, <laughs> 일 라운드 케이오 승리를 거둔 양지용 선수입니다.
네. 태클에 약한 것은 좀 많이 보여줬어요.
네.
근데 주먹은 확실히 와, 걸렸습니다.
와, 걸렸습니다.
걸렸습니다. 끝났어, 끝났어.
아, 경기 끝납니다.
와.
Game over.
아, 세르게이 선수 대단합니다.
Blue corner 러시아 아산 킹덤 MMA 최세르게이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아, 세르게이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지금부터 첫 번째 라운드 출발합니다. 왼손.
자, 더블 더블.
한번 레그 킥 시도. 오! 이정현 pounding을 시도합니다. 이정현이 경기를 끝냅니다. 일 라운드 만에 또 하나의 케이오를 장식합니다.
네, 이정현 선수 오 연승을 지금 기록하고 있네요.
그렇죠. 일단 올라오는 이 김영환 선수의 발을 막아낸 이후 곧바로 반격이 들어갔던 이정현이에요.
저 레프트예요. 지금
레드 코너 이정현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이정현의 티케이오 오 연승을 달립니다.
박재성과 김현우의 일 라운드 출발했습니다. 자, 박재성이 재빠르게 빠져나오면서 다시 한번 몰렸습니다.
자, 박재성 데미지 있나요? 다시 한번 바디!
네, 어, 원투 들어갔어요.
바디!
어, 어, 들어갔어요.
오! 오!
경기를 끝냅니다. 김현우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몸쪽과 머리 쪽을 계속해서 공략했던 김현우였습니다. 어, 펀치가 정말 재빠르고 빠, 강합니다.
그렇습니다.
블루 코너 팀 피니시 김현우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일 라운드 티케이오 승리 김현우입니다.